하하!
엄청나게 많은데. 아, 하지 마세요.
응? 나 나가졌어.
아, 똥강아지.
개똥 싸워야지.
켄타로 빠이빠이.
뭐. 아니, 여기 내가 지어있어. 뭐? 똥까지 안 있어도 되게 많아서. 응?
장난감들, 구달스군의 장난감들.
이대랑 고달스고.
미러스킨. 납치했다는 녀석들이라는데. 시작합니다. 아니, 스킵 좀 합시다, 여러분.
아, 제가 너무 늦어요, 사실. 시원하게 다시 타버리네, 진짜.
아니, 뭐 하십니까?
응. 응. 시원하게 이렇게 달려야 돼. 야, 콜라 터져. 으이. 마무리.
나대다가 뒤집니다. 참고로.
님들 잘 주십니다.
아, 님들. 아니, 그러니까. 저만 해도 안 된다니까.
아, 나 크리티컬, 와. 아, 나도 꼴에 더 빨리 없애는구나.
네.
야, 다음에 슈퍼스타 콜라 주세요.
오케이, 다 끝났고요. 역시 본모가 좋다니까요.
오케이, 5,000점.
5,000점. 아, 스킵 좀 해주시고.
이것도 제가 조금 잘했어요. 조금. 제가 맨 뒤에서 날아가버렸으니까. 아! 또. 이렇게 어디? 와봐.
쥐다, 쥐다, 쥐다.
없어요.
여기 없애고요.
난 이렇게 나는 노래로 다 없애겠어. 이렇게. 어디는 거야? 아! 위험함. 진짜 잘한다. 아까 전에 무슨 킹까지? 아, 간다. 수영 제가
소형 경락 공격이 다 없앴죠.
두 개 다 없앴습니다. 두 개. 자, 아니, 어떻게 거든요. 야, 3개 없애는 거 보자.
네, 아예 빨리 앞 선도 가시고요. 그 쥐 있으니까.
야, 쥐. 어디가? 야, 애들 어딨어? 야, 살리지 못했어, 이거. 힘들지. 야, 아! 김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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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제가 소형 병력 공격기 없앨게요.
헐, 이것도 실화냐? 이거는 위에 있다. 위에 있다! 네 번째 저희가 없었습니다. 이거 마지막 5개. 마지막은 어딨냐? 안 돼. 내 정보가 망쳤어. 응? 아, 나 실수로 나 죽었어. 아, 정말 아깝게도 나 죽었어.
오케이. 첫 번째 좋죠? 오!
이 세상, 이 전쟁 세상 정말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야, 빨리 가. 야, 빨리 가. 야,
좀 잘하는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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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녁. 야! 5, 3, 3. 나 먹고. 야, 근데 우리 머리가 왜 이렇게 없어?
자, 회복.
야, 나는 본진 뛰어가야 돼. 정말이야. 야, 제가 들어가지고 마지막 먼저 한다, 넌. 넌 마지막까지 먼저 한다!
가깝죠? 예. 일단 저는 그 애들 없앨게요.
그렇다면 주수제이님이 5, 6, 7번 막아주실래요?
예.
아니지. 7, 8, 9번 막으세요. 저는 4, 5를 막을게요. 자, 일단 5번 막아주고. 야, 4번 위험하다.
야, 빨리 하세요.
문제 없고요. 아!
계속 막아주는데요.
아, 이거 방향. 아, 잠시만, 위험해요. 야, 폭주 왜 나오냐고! 아! 아, 짜짜짜! 야, 과연 깰 수 있어?
저 지금 저희 쪽이 지금 많이 안 좋은데요.
자, 끄고. 야, 위험해. 아니, 여기 위험해!
제 쪽도 많이 위험해요.
그렇게 하는 거고요. 그쵸, 저희는 깰 수 있습니다.
이쪽 많이 안 좋은데?
어디요?
저희 쪽 지금 저희 쪽 여기 많이 안 좋아요.
뭐, 어디? 아, 나 죽었어.
야, 좀비보이 저 남동생. 아, 됐어. 날 좀 살려주라고!
어! 저 죽었어요!
야, 그랩 가. 그랩 가. 그랩, 그랩, 그랩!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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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아!
아, 잭슨 나왔어, 그때. 아니, 마이클 잭슨 나왔어. <gasps>
아우, 너무 늦었다.
어? 한 명 들어왔다.
잠깐만.
그렇다면,
아, 이제 다른 거 하면 안 될까요? 이거 말고.
뭐, 스토리 모드?
네.
징계 좀비 뭐요?
아니, 진격의 징존 말고, 그거 합시다.
치어, 뭐요?
히어로즈 에피 3요.
S? 아,
아, 이게 그냥 그 진존 3 합시다.
진정? 아니, 그거,
네, 진존 2 합시다, 그럼.
진좀이 3회요.
네, 그래. 아이, 누구 스킵 안 하시나요?
누가 스킵 안 했어? 난 스킵했어.
아니, 그럼 스킵하라고 그 루이지님이 잠깐 문자 좀 보내주세요.
나 파맨이야.
아니, 근데 파밍이 3명이에요. 죄송한데.
파맨 한 명이 벌써 큰일 날 뻔.
네, 이거 중지할.
스킵했어요.
아, 저기가 지금 이렇게 아까 전에 있는 거 그냥 다 생략했어요.
Yes.
아까 전에 비슷하더라고요.
생략.
그냥 생략을 했습니다. 그냥 제가 키려고 했는데 너무나 똑같아가지고 그 아까 전이랑.
나 곧 있으면 나 타이트하고 나만을 위해 너. 내가 진짜 아무나 못하는데 다 스킵을 만들었어.
네. 아, 근데 이거 맨 마지막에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뭐였더라? 루이지 고등학교라는 거야.
네.
근데 내가 가능한 다음은
굳이요. 대박이네.
얘 원래 지드라곤이야.
네, 알아요.
주세요. 우리 클랜을 초대해줄 거야, 그래도.
아니, 스킵 좀 하세요.
저는 스킵했습니다.
지숙사. 헐.
기숙사로 지켜준다. 난 진짜로 지켜야 하는 게 뭔, 안 돼. 안 돼.
저가 지금 제가 더 빨라요.
아, 저는, 아, 준서제이님은 이게, 갤럭시, 이게, 900?
아예 지금 루이지님이 이거 지금 안 해가지고 그래. 응, 수고해요. 자.
이게 너무 난 느려.